640번 설명하겠습니다. 수지의 어머니는 수지에게 고등학교 입학 선물로 100만원을 들어있는 연이율 4%짜리 복리이자 계산하는 예금통장을 만들어 주었다. 20년 후 통장의 금액이 200만원 이상일 때 R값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했어요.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식을 보시면, 자, 연이율 R%니까 이렇게 써야 되고요. 100만원을 줬죠. 20년이 지났어요. 그때 200만원 이상이 된대요. 그래서 00 날리고, 그 다음에 뭐요? 여기, 그 다음에 로그를 취해요. 로그를 취하면 20은 튀어나오고요. 로그 2가 돼요. 그래서 로그 2는 0.3이 된다 그랬죠. 위에서 단 20으로 나누면 0.015예요. 왜 두 개가 나왔겠어요? 이걸 또 이용하라는 거죠. 됐죠? 0.015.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용할까요? 이거를요. 자, 얘는 0.015는 요게 뭐야? 로그 103에다가 요 2만큼 뺀 게 0.015잖아요. 등호예요, 등호. 그래서 이렇게 바꿔치기 하고요. 요거를 다시 계산하면 얘가 로그 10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빼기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같다고 놓고 풀어요. 그래서 R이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되고, 그거의 최소값은 3이다. 1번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 왜 두 개가 나오는지 둘 다 쓰게끔 나와요. 하나만 쓰는 문제는 안 나와요. 그래서 초반에는 이거를 쓰고 0.015가 나오면 0.015를 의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100 로그 3에다가 이만큼을 빼면 0.015구나 하고, 얘는 2는 어떻게 돼요? 로그 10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얘를 분모로 해서 이렇게 만들고, 로그 방부등식 계산할 때는 왼쪽 로그식 하나 있어요. 그 로그의 계수가 1 만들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갖다 놓고 해서 계산하고 양변에 100을 곱해요. 그럼 R이 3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